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확산이 계속되면서 카더라 뉴스, 가짜 뉴스가 판을 치고 있는데요. 솔직히 이럴 땐 잘못된 정보가 불안감을 더 커지게 합니다. 그래서 준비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그 오해와 진실 어떤 게 있을까요? 중국에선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감염자가 10만 명을 넘어섰다? 2월 5일 기준으로 보면 확진자는 중국 31개 지역에서 2만 5천여 명으로 추산 중입니다. 10만 명까지는 아닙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치사율은 사스보다 높다? 중국발 감염병 하면 2003년 사스가 대표적이죠. 그 당시 치사율은 11%, 또 2015년 메르스의 치사율은 20%에서 46% 수준으로 조사됐습니다. 현재까지 정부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의 치사율이 4%에서 5% 정도로 추산된다고 하는데요. 현재까지는 사스보다 치사율이 낮은 상황입니다. 감염자 방문 경로를 정부가 파악하지 못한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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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질병관리본부에서는 확진자가 발생하면 방문 장소와 이동 경로를 상세히 공개하여 시민들의 불안 해소에 힘을 쏟고 있습니다. 중국 우한시에서 입국한 사람이 아니면 검사를 못 받는다? 우한시뿐만 아니라 최근 중국에 다녀온 후 증상이 나타나면 검사를 받게 되는데요. 지금까지는 질병관리본부와 18개 시·도 보건환경연구원에서만 검사가 가능했다면 7일부터는 일선 의료기관에서도 진단키트가 보급돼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감염 검사를 받을 수 있게 됐습니다. 김치를 먹으면 면역력이 좋아져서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걸리지 않는다? 사스가 유행할 때부터 돌던 풍문이었는데요. <laughs> 이걸 내가 어떻게 알지? 저 완전 그때 애기였는데 신생아, 신생아.
누나!
왜요?
누나!
왜? 난 누나도 아니고 이모 사이야. 여튼 김치가 건강에 좋긴 하지만 결정적인 예방법은 아니라는 거 다 알고 계시죠? 중국산 김치를 먹거나 중국에서 택배를 받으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감염될 수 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은 공기가 아닌 감염자의 비말이 호흡기나 점막을 통해 들어갈 때 감염이 되는데요. 중국산 음식물의 제조 과정에서 유입이 됐더라도 여기까지 오는 동안 까꿍 하고 우리와 만날 확률은 극히 낮습니다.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에 백신과 치료제가 있다? 아이고, 사실 이게 없어서 난린데요. 이게 무슨 헛소문인가요? 열심히 치료제를 연구 중이고 감염자들은 대증요법으로 치료 중입니다. 실질적인 원인 제거는 못하지만 겉으로 드러나는 증상을 대응해서 치료하는 것입니다. 마스크는 어떻게 써야 하죠? 지금 마스크 때문에 난리도 아닌데요. KF94는 이미 레어템이 된 지 오래입니다. KF80도 못 구해서 난리인 상황인데요. 질병관리본부에서 의료진과 이송요원에 한해서 KF94를 권고하고 있고요. 국민들에겐 KF80이나 일반 마스크를 사용하더라도 자주 교환해서 사용하기를 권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엘리베이터와 같이 밀폐된 공간에서 사람들과 함께 있을 때 꼭 착용하는 것이 예방의 지름길이라고 합니다.
항공기 내 접촉자 범위 기준은 어떻게 될까요? 감염자 좌석의 열과 전후 3열, 복 7열의 승객이 능동 감시 대상자로 분류됩니다. 아참, 군인의 휴가와 외출이 제한된다는 이야기가 있던데요. 확진자 발생 지역 부대만 해당되고요. 그 외 부대에선 휴가가 정상 시행 중이라고 합니다. 불안과 공포가 쌓이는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 감염증, 제발 휙! 물러거라! 휙! 나 지금 목사님 딸인데.